잉꼬를 접겠습니다.
아, 잉꼬를 접어주시는 거예요?
네.
네, 만들어주세요. 시작.
먼저 이렇게 접습니다. 다 핀 거야.
오늘 핑크 잉꼬. 똥글이 옷도 핑크인데, 네모 아저씨 옷도 핑크, 새도 핑크.
핑크.
발은 내리고요. 자세를 똑바로 하세요. 예쁘게.
네. 네모 아저씨. 노란이가 네모 아저씨 뭐라 불렀어. 네모 아저씨.
색종이 한 장으로 만들 수 있어요?
네. 두 장은 못해요.
두 장 못해요?
네. 두 장은 잉꼬가 접을 수 없어요. 한 장이니까 잉꼬를 접겠습니다. 한쪽 피고 이렇게 접습니다. 이거 엄청 어려운 건데.
그러게. 엄청 어렵네.
이거 엄마랑 아빠한테 엄청 어려운 건데.
그러게. 좀 이따, 좀 이따.
그게 뭐 하는 건데?
잉꼬 새 접는 거예요.
잉꼬새?
네.
앵무새, 앵무새. 앵무새가 더 맛있을까? 앵무새가 더 맛있을까?
글쎄. 네모 아저씨 정답은 뭐예요?
앵무새.
앵무새. 아까는 잉꼬라 그러지 않았어요?
잉꼬가 앵무새라고 했잖아. 잉꼬가 앵무새 아니야? 맞잖아. 잉꼬가 앵무새.
그건 나중에 한번 찾아봅시다. 잉꼬하고 앵무새가 어떻게 다른지.
이거.
한복 드라이 하는데 비싸지?
한 5만 원.
그거? 네, 그때 며느리가 해준 거 한 번도 드라이를 안 했거든.
오, 새 모양이 됐어요. 오, 앵무새.
어디?
안녕히 계세요. 인사해야죠, 이제.
안녕히 계세요.